그 본사 그 모로토우에서 네, 그 공개한 정보를 한번 수집해 봤어요. 특별한 건 아니고요. 뭐 이렇게 몇 개가 있는데 한번 말씀드리면, 뭐 알코올 베이스, 네, 앞서 말씀드렸죠. Water base가 아닌 alcohol base 아크릴 도료. 그래서 알코올 냄새가 살짝 좀 납니다. 심하게 나는 건 아닌데 또 개인에 따라서 이 알코올 냄새 때문에 또 사용할 때 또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환기, 네, 꼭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Highly Pigmented Special Ink. 좋은 도료래요. <laughs> 네, 특수 잉크, 네, special ink, 네, 요렇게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Highly Gloss Liquid Chrome, 네, 고광택 크롬 도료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네 번째가 Highly Opaque, 발음이 맞나 모르겠네. Opaque, 이게 뭐냐면 이제 차폐력이 좋다는 겁니다. Opaque가 이제 차단 뭐 이런 그런 거거든요. 가지고 좀 이따 좀 시연할 때 또 보시겠지만 밑바탕색이 이제 안 보이고 광이 뭐 surface를 뿌리든 안 뿌리든 차폐력, 뭐 유광 블랙을 올리든 안 올리든 차폐력이 좋아서 그 광이 그대로 잘 올라옵니다. 그 다음에 permanent, 한번 칠하면, 네, 영구적으로 간다. 근데 요거는 글쎄요, 외력이 작용하지 않을 때 <laughs> 그런 것 같고, 네, 외력이 작용하지 않을 때. 그 다음에 good UV resistance. 네, 요거는 이제 UV 아시죠? 네, 자외선에 저항이 좋다. 그러니까 달리 또 얘기하면 변색이 안 된다라고 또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good UV resistance. 그 다음에 limited scratch and abrasion proof. Scratch, 요건 다 아시죠? 이제 잔상처, 그러니까 긁힘 요런 걸 말하는 거고, abrasion proof, abrasion이 이제 내마모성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네, abrasion proof가. 그러니까 요게 좀 제한이 좀 있다는 거예요. 네. <laughs> 그러니까 긁히거나, 네, 내마모성에 대해서 조금 제한적이다. 네, 완벽하게 이제 방어를 못한다. 요렇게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for nearly all surfaces. 네, 이제 거의 모든 표면에 쓸 수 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뭐 나무, 뭐 플라스틱, 종이, 요런데 이제 가리지 않고 다 쓸 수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for indoor and outdoor use, 네, 실내, 실외에서 쓸 수 있다. 그 다음에 one color shade chrome, 이제 색상이 크롬밖에 없다는 얘기죠. 네, 그 다음에 refillable, 네, 리필이 된다는 얘기고, 좀 전에 말씀드렸죠. 리필 용액을 본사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아직 국내 입고는 안 되어 있다. 네. 그 다음에 exchangeable tips, 그 마커 팁, 요것도 교체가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본사에서 모로토우 그쪽에서 제품 설명 이렇게 좀 말씀드렸고, 제가 지난주 4월 11일 날 구입을 했고, 테스트 좀 하고 12일 날도 시편을 했는데요. 제가 지난주에 칠한 요 부품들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요게 1대 72 스케일 팬텀, <laughs> 네, 여분 노즐, 숏 노즐이죠. 네, 보통 숏 노즐이라고 하는데, 네, 지금 왼쪽은 surface를 뿌리지 않은 거고요. 오른쪽은 캔 스프레이 surface를 뿌린 겁니다. 분재, 라카 계열. 네, 사포질 이런 거 안 하고요. 러너에서 바로 떼어난 다음에 surface 뿌리고, 그 다음에 지금 2mm 팁으로, 네, 1mm가 아닌 2mm 팁으로 칠한 거예요. 그래서 한 5일 정도 됐나요? 건조가? 네. 네. 어때요? 괜찮아 보이나요? 네. 에어브러쉬로 고가의 그 크롬 도료를 뿌린 것만큼은 아니지만, 마커로 이 정도면, 오, 네. 괜찮게 올라간다고 좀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제가 사진을 다시 한번 찍어봤습니다. 네. 네. 왼쪽이 surface를 뿌리지 않은 채로, 오른쪽은 네, 분재 라카 계열 캔 스프레이 surfacer 뿌리고 나서 이제 surface가 건조되고 바로 이제 두 개 다 동시에 칠한 겁니다. 네. 광택 괜찮죠? 네, 이 정도면. 네. 부품을 칠해야 되는 면적이 작을수록 네, 좀 결과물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네. 이 정도 이렇게 좀 칠했다는 거. 바로 그게 요겁니다. 네, 요 부품. 네, 안쪽은 안 칠했고요. 네, 겉에만 네, 도색 방향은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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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위아래로 하면서 조금씩 돌리면서 이렇게 칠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또 테스트를 한 게 뭐냐면, 요거는 이제 1대48 스케일 스카이호크 엔진 노즐, 불필요 부품인데, 요거는 사자마자 이제 테스트를 하고, 그 다음에 제가 블로그에 이제 크롬 마카 포스팅 해가지고 올렸던 부품 사진이 바로 요겁니다. 네, 그래서 요게 제일 건조 시간이 길어서, 네, 그죠? 요게 한 7일 정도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무슨 테스트를 했냐, 바로 이제 이 녀석을, 군제 라카 클리어 미스터 슈퍼 광택 글로스를 이제 뿌려봤습니다. 광택을 마감재 코팅을 할 수 있냐 없냐, 그것도 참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부품에다가 크롬 도색을 칠하고 그냥 끝나는 부분도 있겠지만, 거기에 데칼 작업을 한다든가 후처리 작업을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또 손으로 모르고 또 만졌다든가 이러면, 그쵸, 도막이 손상될 수 있으니까 그 도막 손상된 걸 이제 최대한 방지를 하고, 그 광택이 한 달, 두 달, 1년, 2년 계속 유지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제 광택 마감재, 코팅제를 하는 거잖아요. 그 기본 도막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제일 독한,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제일 독한, 물론 더 독한 거는 우레탄이 있긴 하지만 저는 우레탄 도료는 안 쓰니까, 그래서 라카 클리어를 뿌려봤습니다. 뿌려봤는데 역시나 광택이 죽어서 그냥 실버가 돼버리는 상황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또 이런 수성 top coat도 있기도 한데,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모두 무광이에요. 그래서 <laughs> 뿌릴 수가 없었어요. 근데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요거 가지고 이제 수성 유광 top coat를 뿌리신 분이 있던데, 역시나 그것도 이제 광택이 좀 줄어들었다. 칠하기 전하고 차이가 날 정도로. 그래서 라카 계열이라든지 이 top coat 수성 클리어는 뿌리시면 그냥 은색으로 돌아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카메라 또 성능이 안 좋아서 잘 못 잡을 것 같아서 이것도 제가 또 사진 찍어서 편집을 좀 해봤습니다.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1:48 스케일 A4 스카이호크 엔진 노즐입니다. 맨 왼쪽이 도색한 후에 찍은 사진이고요. 약간 광이 좀 죽어 보이는데 요거는 제가 도색한 다음에 한 며칠 있다가 한번 손으로 만져봤어요. 그래서 약간 좀 제 손 기름이 조금 묻은 상태라, 그 다음에 가운데는 슈퍼 클리어 뿌리자마자 바로 저렇게 표면이 녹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맨 오른쪽은 이제 라카 클리어가 표면 건조가 되었을 때인데, 맨 왼쪽과 맨 오른쪽을 비교해 보시면 광택이 상당히 차이가 있죠. 그래서 이런 이 좀 모로토 리퀴드 크롬 마카 사용한 다음에 라카 클리어 쓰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아니면 오른쪽에 그런 광택을 원하셨다면 뿌리셔도 상관없습니다만, 사실은 또 그게 아닐 거라 생각이 들고요. 조금 에어브러쉬로 하게 되면 약간 조금 줄어들기는 하는데, 크롬 도료를 뿌렸을 때 그거는 계속 유지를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렇게 라카 클리어든 수성 top coat든 문제가 있다. 네. 그 도료 피막을 녹이거든요. 저는 이제 답을 알고 이제 뿌린 거죠. 라카 클리어가 이제 녹이거든요. 근데 얼마만큼 녹나 궁금해가지고 뿌린 거였거든요. 그렇게 됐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끝나면 안 되죠. 그죠? 라카 클리어 도마크면 또 녹이는 거 저만 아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네. 자, 짜잔. 네. 네. 이렇게 해야 되나? 네. 이렇게. 여기 이제 건담 <laughs> 부품인데, 네, 건담 조립해 보신 분들은 이제 어떤 키트인지 아실 거예요. 네. 하여튼간, 여기다가 이제 그 모로토우, 네, 크롬 마커를 이제 좀 러프하게 좀 칠했어요. 네, 받자마자 칠한 거라. 그래서 조금 군데군데 좀 칠이 좀 덜 된 부분이 있습니다만, 그것보다는 전체적인 광을 좀 살펴보시는데요. 가운데는 이 모로토우 그 크롬 마커가 그대로 되어 있는 거고, 여기 이 부분 있죠? 요 귀퉁이 부분, 여기는 그 아크릴 도료 클리어를 이제 붓으로 칠해 본 겁니다. 네, 아크릴 도료, 네, water base, 네, water base 아크릴 도료 회사 중에서 미국 모델 마스터 글로스 클리어하고 그 스페인 바이오 메탈 바니쉬를 뿌려봤어요. 네, 붓으로 칠해봤는데, 어떤가요? 어느 쪽이? 아래쪽이 괜찮은가요? 아래쪽이 괜찮은가요? 위쪽이 괜찮은가요? 제가 볼 때는 아래쪽이 괜찮거든요. 아래쪽이 또 가운데만큼의 광택을 유지하고 있는데 위쪽은 조금 탁해졌어요. 그런데 좀 전에 라카 클리어 뿌린 것만큼 이렇게 막 녹이거나 그러진 않아요. 네. 그래서 이것도 사진 찍었죠. 네, 광은 아래가 좀 괜찮죠? 네, 아, 폭탄 아니에요. <laughs> 네, 폭탄 아니에요. 네. <laughs> 이 유니콘 건담 그 HG 그 어디지? 장단지 부품. 네. 그래서 사진을 또 찍어봤습니다. 카메라가 또 안 좋아서. 네. 가운데 쪽이 이제 그 코팅을 안 한, 네, 상태고, 귀퉁이, 네, 네 귀퉁이 이제 코팅을 한 건데, 네.
밑에는 바이오 메탈 바니쉬를 물 소량 첨가해서 왼쪽을 칠했고 오른쪽은 원액을 칠했고요. 그다음 위쪽은 모델 마스터 글로스 클리어에 이제 물을 조금 섞어서 왼쪽을 칠하고 오른쪽은 원액 그대로 칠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보시기에 이제 사진 각도 때문에 위쪽이 조금 그렇게 보이긴 하는데, 지금 제가 육안으로 봐도 그 크롬 광택을 잘 유지하는 거는 밑에 쪽이에요. 바이오 메탈 바니쉬를 칠한 거. 네네. 그래서 혹시라도 코팅을 좀 해야 된다 하면 지금 최근에 발매했던 바이오 메탈 바니쉬를 칠하는 게 더 좀 좋지 않나, 요런 좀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웬만하면 그냥 크롬 도색한 거 그대로 놔두면 좋긴 한데, 코팅을 좀 해야 된다는 조건 하에, 이렇게 해서 이 부품 이렇게 한번 칠해 봤고요. 네. 여러 가지 부품들 한번 칠해 볼까요? 자, 일단은 이제 아무래도 크롬 도색 쪽은 건담 하시는 분들이 이제 부분적으로 많이 칠하실 것 같아요. 네, 전체적이든 부분적이든. 자, 그래서 일단 제가 2mm 팁을 가지고 있으니까, 자, 그래서 각도 제가 왼손으로 칠해야 되군요. 칠해 보니까 막 칠하시면 안 되고 겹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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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겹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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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네. 금방 광이 올라오죠. 이렇게. 그죠? 네. 반대편도 해볼게요. 네. 막 이렇게 할 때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 칠한 부분을 약간 겹치면서 그렇게 그 도색 진행 방향을 잡으시면 됩니다. 네. 자, 갑니다. 네. 여기서부터 이제 뒤쪽으로 가는 거죠. 네. 알콜 베이스니까 건조 속도가 좀 빠르단 말이죠. 워터 베이스보다. 네, 요렇게 되는 거예요. 초점을 안 못 잡나? 번쩍번쩍. 자, 하나 끝났고, 자, 건담만 하냐? 네. <laughs> 네, 요거는 1:48 스케일 하세가와 F-14의 톰캣, 네, 엔진 노즐입니다. 서페이스가 올라가 있는 거. 네, 자, 요거 한번 칠해 볼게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칠하는 것보다는, 네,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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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가볼게요. 잠깐만, 초점을 제대로. 네. 자, 이 상태에서 겹치면서, 네, 손놀림 빨리. 그리고 제가 앞서 알코올 베이스라고 말씀드렸죠? 알코올 냄새가 좀 납니다. 네. 그래서 사용하실 때, 네, 환기, 네, 꼭 해주시고요. 네, 이거 요렇게. 지금 제가 시원하다 보니까 뭐 끝부분은 살짝 살짝 좀 빼먹은 부분이 있긴 한데, 그리고 2mm 정도 round tip이면 그 골진 부분은 또 칠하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런 1mm 팁으로 먼저 해주고 나서 전체적인 면적을 칠해주는 게 훨씬 더 낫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네, 좀 노즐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제가 좀 전에 칠했던 거 한번 만져볼게요. 지금 아무리 제가 8시 칠했다 치더라도 60분밖에 안 지난 거잖아요. 그죠? 네? 8시에 제가 칠했다 치면, 근데 지금 건조 60분이 안 됐을 거고, 그러니까 손 자국이 남잖아요. 네. 이거 손 자국이 남아요. 기름이 아니라 막 그거 좀 전에 보여드렸던 그 요거 광이 죽는 거랑 그 효과가 겹치면서 계속 광이 죽어요. 긁어볼까? 에이씨, 긁으니까 뭐 그냥, 네, 바로 그냥 긁혀 나오네요. 네, 긁혀 나오네요. 확실히 완전 좀 표면 건조 이상 충분히 건조시켰을 때 건드리는 거랑 확실히 틀려요. 네, 지금 제 손톱에 때 낀 거 봐요. <laughs> 자, 그러면 또 한 가지 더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겠죠? 요거 좀 전에 아크릴 클리어 도료 마르는 동안, 네, 그래서 마스킹 테이프 <laughs> 뗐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손 안 댄 부분이에요. 네, 광택 살아있죠? 자, 마스킹 테이프로 저는 테스트 좀 터프하게 합니다. 꽉꽉 누르고, 야, 손톱으로, 와, 이래도 광택이 나와? 어? 진짜 그런 거야? 하나, 둘, 셋. 아우. <laughs> 그럼 그렇지, 씨. 어디서 까불어, 씨. <laughs> 네. 1일 이상 건조하시기 바랍니다. 1일 이상, 1일 이상. 네? <laughs> 이거 그거 같은데, 판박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지? 데칼코마니? <laughs> 아니면 저 뭐야, 생선, 아, 생선이란다. 그 낚시해가지고 큰 월척 잡으면 그거 하잖아요. 그걸 뭐라고 그러던가요? 아, 까먹었네. 그거랑 똑같은데 지금. 네. 그냥, 네. 적어도 30분은 됐어요. 요게 표면 건조가. 그죠? 그런데 지금 사정없이 뜯겨져 나오고, 네. 손으로 만지면 광택 죽으면서 지금, 네, 표면 끈적끈적거리고 충분히 건조를 시켜줘야 된다. 네. <laughs> 아, 오타. 아, 역시 파스님 감사합니다. 오타. <laughs> 네.